안녕하십니까. 저는 순복음평택중앙교회 박형준 목사입니다. 저는 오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십구 절에서 칠십오 절의 말씀을 가지고 베드로의 실패 원인과 해결 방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말씀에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성공한 사람은 성공한 비결이 있고요. 실패한 사람은 실패할 수밖에 없는 원인이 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삼 년 육 개월 동안 따라다니며 수제자라고 자칭하던 사람입니다. 그런 베드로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하여 잡혀가실 때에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는, 어, 실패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어, 첫째로 베드로의 실패 원인을 살펴봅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하게 만들어진 쌓여진 원인이 무엇인가 하면 첫째가 자기 자신을 지나치게 과신하는 교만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 베드로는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른 제자들은 주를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나는 주님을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힘주어 말했습니다. 베드로는 자기 자신을 제일 잘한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베드로의 마음에는 시험이 와도 나는 넉넉히 이길 수 있다라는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피곤하다는 핑계로 잠만 자고 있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지나친 과신이 신앙의 게으름으로 이어지고 기도를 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잠들면 실패하고 우리의 기도가 잠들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교만이 우리의 신앙과 기도를 잠들게 하는 것입니다. 셋째로 혈기입니다. 가룟 유다가 데리고 온 사람들이 예수를 잡아가려고 예수를 붙잡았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게 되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지나친 과신과 과신의 결과로 기도하지 않았는데 뜻하지 않은 상황에 대하여 혈기로 대응을 하는 것입니다. 감정과 혈기로 문제를 대하는 사람은 실수와 실패를 경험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 두 번째로 베드로의 해결 방법입니다. 예수의 반대자들이 베드로에게 너도 예수와 함께 있었다는 말을 듣자 위협감을 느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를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하자 닭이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신앙이 철저히 실패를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것이 첫째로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닭이 울자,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이 생각난 것입니다. 예수를 부인하는 실패를 한 후에 주님의 말씀이 생각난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여러 가지 모양으로 닭소리가 들립니다. 설교를 들을 때에, 성경을 읽을 때에, 성경 공부를 하면서 말씀이 생각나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밖으로 나갔습니다. 예수를 부인하는 현장, 실패한 현장을 떠난 것입니다. 실패해서 성공을 하려면 실패의 자리를 떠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베드로는 실패의 현장을 과감하게 떠나서 밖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회개하며 기도했습니다. 통곡하며 기도했습니다. 통곡했다라는 것은 회개하며 기도하는 것을 말합니다. 잠만 잤던 베드로는 실패하였으나 통곡하고 기도하는 베드로는 주님이 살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부인한 자신을 돌아보며 자기 자신의 무능한 모습을 바라보며 통곡하며 기도했던 것입니다. 전화위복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화가 변하여 복이 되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실패 원인을 버리고 해결의 방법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실 것이고 받아주실 것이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